자, 오늘은 뇌졸중 관련 핵심 정보 빠르게 짚어드릴게요. 질병관리청 자료를 보면요. 뇌졸중 이게 국내 사망원인 사 위래요. 진짜 무서운 병이죠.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시간입니다. 얼마나 빨리 대처하느냐가 생존이랑 바로 연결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내용 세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째는요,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좀 보세요. 이천이십사 년 사망원인 사 위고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십일만 건 넘게 발생했대요. 특히 남성이 여성보다 일 점 이 배 더 많고 음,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한테서 발생률이 확 높아요. 발병하고 일 년 안에 다섯 명 중 한 명, 아, 육십오 세 이상이면 세 명 중 한 명이 돌아가실 정도로 정말 치명적입니다. 둘째, 그럼 우리가 꼭 알아둬야 할 신호, 그 조기 증상이 뭘까요? 잘 들으세요. 갑자기 한쪽 얼굴이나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말이 잘 안 나오거나 또 시야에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막 머리가 깨질 듯 아프고 어지럽다. 이러면 바로 의심해야 합니다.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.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성인 열 명 중 네 명 가까이가 이런 중요한 증상을 잘 모른다는 거예요. 이건 정말 생사가 달린 문제인데 말이죠. 마지막 셋째, 만약 이런 증상이 보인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절대, 절대 망설이면 안 돼요. 뭐 직접 운전한다거나 가족 기다린다거나 아니면 좀 있으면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시간 버리는 거 절대 안 됩니다. 무조건 그냥 즉시 일일구 불러서 도움받고 빨리 치료 가능한 병원으로 가야 해요. 그러니까 뇌졸중은요, 평소에 예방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단 증상이 나타났다 싶으면 그 골든타임 절대 놓치지 말고 최대한 빨리 대처하는 거. 그게 바로 생명을 구하는 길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